안녕하세요. 점포라인 심팀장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육일 저가 커피점 더벤티 매도 상담을 다녀왔습니다. 인천 미추홀구에 위치하고 가게를 차린 지 사 개월 된 매장입니다. 남편은 회사에 다니고 아홉 살 아이를 키우는 주부님이 부업으로 시작한 가게입니다. 월 매출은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배달을 시작한 지 한 달 되었고 배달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오 퍼센트 미만이라고 합니다. 매도 사유를 물어봤습니다. 평일에는 일하고 주말에는 알바를 활용해 운영할 계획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고 일이 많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엄마의 손길이 절실한 아홉 살 아이에게 소홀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이를 잘 키우려 시작했던 가게 때문에 아이를 케어하지 못하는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다고 합니다. 가게는 육십육 제곱미터입니다. 시설에 일억 삼천만 원, 바닥권리금 삼천만 원, 가게 얻는 비용 사천만 원, 가맹비, 교육비, 물대보증금을 합쳐 약 천사백만 원 포함 총 이억 천사백만 원의 비용이 투자되었다고 합니다. 받고 싶은 금액은 시설비 포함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가게 얻는 비용을 포함할 경우 이억 천만 원 정도가 있어야 접근 가능합니다. 수익 분석 자료입니다. 수익을 분석할 때는 물류비와 인건비를 잘 확인해야 합니다. 물류비는 평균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물류비가 삼십오 퍼센트보다 낮은 경우 물류비를 낮춰 수익을 높인 것이 아닌지 잘 살펴봐야 합니다. 특히 프랜차이즈의 경우 물류비가 삼십오 퍼센트보다 낮은 경우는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인건비는 가게 영업시간과 시간당 투입되는 인원을 확인하면 됩니다. 시간당 투입되는 인원을 확인하려면 오전에 몇 명, 오후에 몇 명이 일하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가게의 영업시간은 일곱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 하루 열다섯 시간입니다. 일하는 인원은 오전에 두 명, 오후에도 두 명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더해 주말 열 시부터 십육 시까지는 한 명이 추가되어 세 명이 일한다고 합니다. 영업시간 열다섯 시간 곱하기 두 명은 삼십 시간입니다. 거기에 삼십 일을 곱하면 구백 시간입니다. 주말에는 여섯 시간씩 추가 투입되는 인원이 있습니다. 한 달 기준 주말은 팔 일, 여섯 시간 곱하기 팔은 사십팔 시간입니다. 평일 구백 시간, 주말 사십팔 시간을 합치면 구백사십팔 시간입니다. 가게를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노동시간입니다.
구백사십팔 시간에 이십삼 년 주휴수당 포함 최저시급 만 천오백사십사 원을 곱합니다. 그 금액이 천구십사만 원입니다. 가게를 한 달 운영하는데 필요한 인건비입니다. 이후 공과금과 잡비를 제합니다. 공과금은 전기세, 수도세를 포함합니다. 이 가게는 건물 관리비에 수도세가 포함되어 있고 그 금액이 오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전기세는 월 평균 팔십만 원 소요된다고 합니다. 잡비는 칠십오만 원입니다. 잡비에는 카드 수수료, 세무사 기장료, 화재보험, 로열티, 세스코, 전화, 씨씨티비, 인터넷 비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비용을 다 제하면 백구십팔만 원 남습니다. 이 금액은 사장님이 일하지 않는 오토 기준의 수익입니다. 사장님이 평일 열 시간씩 한 달 평일 기준 이십이 일 일할 경우 사장님 근무 시간은 이백이십 시간입니다. 이백이십 시간에 주휴수당 포함한 시간당 인건비 만 천오백사십사 원을 곱하면 이백오십사만 원입니다. 인건비에서 이백오십사만 원을 차감합니다. 그럼 수익은 백구십팔만 원에서 사백오십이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하지만 이건 인건비만 계산했을 때 늘어나는 수치입니다. 사장님이 직접 일할 경우 주휴수당을 주지 않는 인원을 활용할 수 있고 그로 인해 줄어드는 인건비가 상당합니다. 사장님이 조금 더 일하고 주휴수당을 주지 않는 인원을 활용하고 재료의 로스율을 줄일 경우 육칠백만 원 그 이상도 벌어갈 수 있는 매장입니다. 이 정도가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최상위권 매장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 공시자료입니다. 이십이 년 더벤티 전체 월 평균 매출이 천구백만 원입니다. 매출이 천구백만 원일 경우 본인의 인건비 정도 번다 생각하면 됩니다. 혹은 시설에 대한 감가상각을 생각할 경우 남는 것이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가 커피점 창업에 반대합니다. 커피점을 꼭 해보고 싶다. 그런 경우라면 이런 매장을 저렴한 가격에 인수해서 해보고 차후 적성에 맞다. 그런 경우 새로운 매장을 하나 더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점포라인 심팀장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벤티 전체 월평균 매출인 천구백만 원의 매출을 올릴 때 얼마가 남는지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